예레미야 선지자의 열두 편의 설교 중에 이제 마지막 부분에 해당되는 설교 부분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유다 백성을 향한 열두 편의 설교를 통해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죠. 유다 백성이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 운명의 이야기, 그 이유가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어, 선지자는 이십삼 년 동안 자신의 사역을 회고하고 있어요. 이토록 열심히 회개를 촉구하고 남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정말 오랜 세월 동안 수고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의 침략을 당하게 되죠. 그 이유가 기록되어져 있는데 삼 절부터 보면 그래요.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의 왕 열셋째 해부터 오늘까지 이십삼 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clears throat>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선포하셔요. 순종하지 아니하였다는 거죠. 사 절 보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남유다 사람들이 요시야의 이십삼 년의 사역 가운데서도 순종하지 않았고 또 뒤에 많은 선지자를 보내어서 너희들이 다시 정신 차리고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 하는 이 말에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이제 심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오늘 그 예레미야의 마지막 설교의 핵심은 너희들 이제 심판받는다, 여기에 핵심이 있는 것은 사실 아니에요. 핵심은 뭐냐면 그 뒤에 있어요. 보면 칠십 년 후에는 다시 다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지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에 다시 정착할 수 있도록 하시겠다 하는 것이 이 설교의 핵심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를 잊지 말아라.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 선포하고 계시는 거죠. 십이 절에 보면 그래요. 여호와의 말씀이라 칠십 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그 땅, 그러니까 바벨론의 땅을 다시 폐허가 되게 하셔서 그들을 다시 건져 주셔서 그 땅 가운데 돌려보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 그 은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설교를 가만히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경고의 말씀으로 듣고 있다가 늘 순종하지 않는 완악한 마음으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데, 이제 심판이 다 끝나고 세월도 칠십 년이나 흐른 뒤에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를 들어요. 그때 그들이 모두가 다 마음 가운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깊은 고민을 아마 하게 될 거예요. 이거 그냥 되는 일이 아니네, 이거 그냥 지나갈 일이 아니네 라고 하면서 진짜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모두가 다 겸허하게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그 뒤에 다니엘이 잡혀가게 되는데, 일 차 바벨론의 침략으로 말미암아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들, 그러니까 똑똑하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을 싹 잡아가지고 가는데, 다니엘은 오늘 예레미야서에 기록되어 있는 그 선지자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그 설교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그곳에서 칠십 년을 기다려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돌아올 생각을 하게 하는 거예요. 이것처럼 하나님의 계획은 중엄하여서 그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근데 그 일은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냥 멸망시키고 다 폐허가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긍휼 가운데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셔요. 비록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지만 우리가 주 앞에 서면 용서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긍휼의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셔요? 하나님은 경고를 외면하는 자를 엄히 다스리시는 분이셔요. 경고를 외면하시는 분을 엄히 다스리시는 분. 오늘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육 절부터 보면 자세하게 그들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또다시 상기를 시켜주죠. 육 절 보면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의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다른 신을 따라 섬겼고 하나님을 경배하지도 아니하였고 너희 손으로 우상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수없이 경고를 하고 있는데 그들은 그 경고를 다 무시해요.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다는 거예요. 육 절, 오 절에 보면 또 그래요. 그가 이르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행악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서 살리라 했는데, 그들은 여전히 악행을 버리지 아니하고 악한 길에 계속 빠져나오지 못하고 빠져들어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경고를 외면한 자들을 하나님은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다스리시는 분이셔요. 엄하게 다스리시는 분. 예레미야 사역이 이십삼 년이래요. 이십삼 년 동안 예레미야가 사역하는데 요시야 왕 때 십삼 년 사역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그때 요시야 통치 기간 십육 년, 십구 년 동안, 여호수아 통치 기간 삼 개월 동안, 여호야김 그리고 요하, 여호야김 그 통치 기간 사 년 동안 다 합쳐서 이십삼 년 동안 선지자가 그 사역을 감당해요. 이십삼 년 동안 뭐 했을까요? 계속해서 경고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들은 그 경고를 무시해 버려요. 예레미야가 이십삼 년의 사역을 마친 다음에 그 후에 바벨론이 멸망하고 십팔 년간 더 사역을 합니다. 그 사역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경고를 외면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심판이 단번에 이루어지시는 분이 아니셔요. 아, 너희들 못 쓰겠다. 내일 아침에 오늘 당장 그냥 싹 다 밀어버리신 분이 아니셔요. 그들이 어떻게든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수많은 종들을 보내서 회개를 촉구하고 또 촉구하고 그렇게 해서라도 억울하게 심판받는 자들이 생기지 않도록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수도 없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내가 한 번 실수해서 죄 받고 하나님의 진노 안에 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니셔요. 그러니까 한 번의 경고, 두 번의 경고, 세 번의 경고, 수차례 반복되는 경고에 내가 돌이켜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돌려서지 아니하면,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 수많은 선지자들의 말에 듣고 내 마음을 돌이키지 아니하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심판의 경고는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복된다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인간의 마음이 얼마큼 완악하냐면 한번 자기가 마음이 정해지면 그 마음이 쉽게 변하지가 않죠. 그런데도 하나님은 계속 그 마음을 돌이키시려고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베드로후서에 보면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베드로가 그런 기록을 해요. 왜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사역하니? 왜 우리가 선교의 사명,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메시지를 전해야 하니? 라고 하는 이 질문 앞에 베드로가 그렇게 선포해요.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도우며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아니하시고 다 회개하여 이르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해요. 그럼 뭐야, 무슨 말이냐면 왜 우리가 이 사역을 해야 하냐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한 번에 멸하기를 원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참고 참고 또 참고 우리를 통해서 듣는 구원의 메시지를 통해서 그들이 돌이켜 멸망의 길에서 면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되고 열심히 주의 사역 감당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려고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속히 그 일을 잘 감당하고 열심히 매진해야만이 하나님의 그 마음에, 하나님의 뜻에 합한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베드로 기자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경고를 외면한 자를 엄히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셔요. 그런데 그 경고는 수차례 반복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완악한 마음을 가졌다면 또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이 깨지고 또 깨지고 또 깨져서 그 마음이 하나님 안에 구원받을 만한 마음으로 바뀌어질 수 있도록 충분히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완악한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바벨론의 삼 차 포로 그 전쟁으로 말미암아 포로가 아니라 예루살렘 땅을 완전히 다 짓밟아 진노해버렸던 그런 어, 구원받지도 못하고 죽어버리게 되는 그런, 그런 삶을 우리가 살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분이셔요. 긍휼, 이게 하나님의 아주 중요한 성품이시죠. 하나님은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아니하시는 분이셔요. 오늘 설교 말씀의 핵심이 이렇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이킬까요? 사실 설교를 하면서 강력하게 아주 무섭게 아주 채찍질 하듯이 너희들은 이제 다 죽었어, 끝났어 해야 되는데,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마지막 설교는 하나님의 긍휼을 강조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건져 주실 것이다. 하나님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실 것이다. 징계를 받더라도 결코 낙담하지 말고 끝끝내 인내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져라 라고 하는 것이 설교의 핵심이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선포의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은 징계하시는 분이 아니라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셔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징계 같고 어려운 일 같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벌받는 것 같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 징계하시는 분이 아니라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그러니까 어떻게 기도해요? 지금 어려운 일이 있어요. 고난의 길이 있고 힘든 일이 있어요. 그 가운데 내가 징계 가운데 있다 실망하고 낙심하고 그리고 구그러드는 것이 아니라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다시 찾아야 하는 거예요. 지금 어려울 때 그 어려움으로 나를 멸망시키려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 아니라는 거예요. 어려울 수 있죠. 힘들 수 있고 고난일, 고난일 당할 수도 있어요. 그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를 찾아가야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앙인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거든요. 절대로 어려움이 있다고 하여서 우리가 그 일로 하여금 무너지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 아니시라는 거예요. 그때마다 어려운 일 당할 때마다 다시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긍휼의 하나님을 다시 찾아야 돼요. 내가 실수로 말미암아 죄지어 하나님의 진노 안에 있다 하여도 하나님은 진노가 목적이 아니라 돌이켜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로 만들어 주시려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른 길로 가는 자녀를 사랑의 매로 다스릴지언정 당신 앞에 돌아오지 못하게 할 정도로 완전히 파멸시키는 무자비한 공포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주님께 간구하죠. 그 신앙의 모습이 가장 중요해요. 어려운 속에서도 기도하는 그 자세의 모습이 중요하다고요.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진노를 거두어 주시고 어려운 중에서도 긍휼의 은혜를 만나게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깊은 성품을 우리가 깊이 알아야 하는 겁니다. 오늘 예레미야의 설교의 말씀을 이 부분 함께 읽었습니다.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가 돌이켜야 할 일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순종하지 않는 우리의 모습, 돌이키지 않는 우리의 모습, 여전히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내 악한 모습들, 그로 말미암아 당하게 될 진노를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진노를 통해 우리를 멸망시키는 분이 아니셔요. 칠십 년의 시간이 끝나면 바벨론 왕과 그 나라와 갈대아인들의 땅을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신 후에 그들을 다시 남유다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거예요. 다시 또 일 차, 이 차, 삼 차의 포로 귀환을 통해서 그대로 하나님 원위치시켜 주셔요. 다시 하나님의 백성을, 어, 백성들로 하여금 그 나라를 세우게 하시고 성전을 다시 재건하게 하시고 그들이 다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하셔요. 하나님을 섬기며 완악한 마음을 가졌던 많은 사람들이 이 일을 통해서 더 깊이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게 됩니다. 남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은혜를 만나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우리의 신앙의 삶의 모습을 다시 정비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내 완악한 마음은 또 무엇인지, 하나님의 진노라고 늘 불평했던 내 마음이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를 다시 만날 수 있는 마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화 가운데 그런 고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긍휼의 은혜를 찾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